안녕하세요, 예다입니다. 오늘은 고소하면서도 바삭한 그러면서도 매콤한 밑반찬인 잔멸치볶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재료와 분량은 영상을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우선 알마늘을 준비하셔서 편썰기로 썰어놔 주세요. 이때는 다진 마늘보다는 알마늘이 깔끔하답니다. 당근은 채 썰은 다음 다지듯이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와 대파는 반 가른 다음 이것 또한 다지듯이 썰어주세요. 야채들이 준비되었다면 잔멸치의 짠 정도를 알아보기 위해서 조금 드셔보시고 짠 정도에 따라서 간을 가감해 주세요. 달궈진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넣은 다음 잔멸치를 볶아주세요. 이때 불의 세기는 중불이랍니다. 만약에 멸치가 많이 짠 경우에는 식용유 양을 한 큰술 더 추가해 주시고요. 멸치가 노릇하게 볶아졌을 때 편썰은 마늘을 넣어주세요. 마늘을 넣은 다음에는 약불로 줄여서 타지 않도록 잘 저어주시고요. 그런 다음 땅콩을 넣어주세요. 이때 땅콩 외에 여러가지 견과류를 넣어도 무방하답니다. 마늘과 잔멸치가 노릇하게 익었다면 간장과 올리고당을 넣은 다음 잘 섞어주세요. 이때도 만약에 잔멸치가 많이 짜다 싶을 때는 올리고당을 한 큰술 더 추가하셔도 무방하고요. 그런 다음 준비한 야채들을 다 넣어주세요. 야채들을 넣는 이유는 맛과 색감, 또 짠맛을 중화시켜주기 위함이랍니다.
그런 다음 들기름 또는 참기름 한 큰술과 통깨 뿌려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 완성된 잔멸치 볶음은 고소하면서도 바삭하고 그러면서도 살짝 매콤한 밑반찬이랍니다.